진짜 잘 나온다.
진짜 잘 나온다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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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쭉, 그렇지. 나이스. 쭉, 쭉. 오! 회전 많았어. 언니는 D 어떤 것 같아?
나는 이제 포핸드로 좀 잡아서 쳤을 때는 MXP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D는 좀 칠 때 좀 잘 튀고 좀 잘 뻗는 느낌이 있어서 좀 타구감도 괜찮고 나는 치는 건 좀 괜찮은 것 같아.
근데 이거 나도 해보니까 드라이브 같은 경우가 조금 앞으로 좀 많이 쫙 짝짝 그냥 앞으로 쫙 나가는 느낌이 많아서 좀 파워 면에서 좀 좋은 것 같아. 스피드 면에서.
맞아. 너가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P로 걸었을 때는 좀 바운드가 짧게 떨어졌는데 D로 거니까 확실히 길게 걸리고.
그러니까 이건 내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내가 임팩트를 제대로 딱 했을 때보다 뭔가 힘을 좀 빼고 가볍게 걸었을 때 더 잘 걸리는 느낌도 들고. 그러니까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되게.
음. 그래서
그리고 보면은 이제 민볼 같은 게 너무 잘 나가니까 쇼트 싸움에서 되게 좋을 것 같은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. 근데 확실히 P보다는 공이 길게 떨어져서 D가 좀 더 좋은 것 같은 느낌. 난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그래서 P보다는 D가 좀 반발력이 있는 것 같으니까 좀 임팩트가 부족하거나 좀 잡아치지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훨씬 더 유리한 러버인 것 같아.
P보다 뭔가 이렇게 착 이렇게 걸리는 맛은 없지만 좀 쨍하게 나가는 느낌?
음.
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.
음.